엑스페론과 함께하는 골프 교실, 오늘은 홀인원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네.
근데 놀라운 일이 있어요. 이게 홀인원 쉬운 게 아니거든요. 한 번에 들어간다는 게. 근데 같은 골프장에 같은 홀에 같은 팀에 두 명이 연달아서 홀인원을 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어렵죠.
에이, 말도 안 돼요, 그거는.
안 믿기죠?
왜 확률상
그런 일이 있어요?
그것도 아마추어 둘이 했는데 그것도 여성분들입니다.
아, 진짜요?
제가 기사 검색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하셨어요?
하루에 홀인원, 연속 홀인원인데 어디냐?
어.
이게 다 나와요.
어,
지난해 백제 컨트리클럽의 신규 오픈 한성 코스에서 6번 홀에서 대전에 사는 동갑내기 아마추어 여성 골퍼 둘이 같이 치는데 한 분은 6번 아이언, 한 분은 9번 아이언으로 같은 홀에서
네. 네.
야, 야.
연달아 홀인원을 기록한 거야. 이만큼 홀인원이 생각보다 흔하다. 뭐 쉬운 건 아닙니다.
네요?
근데 홀인원이 되면 이 좀 절차가 있어요.
음,
온 사람들한테 이제 파티도 좀 해야 되고 게임비도 내줘야 되고 또 홀인원 같이 지켜본 사람들은 또 대접받지만 또 패도 해줘야 되고 이럴
음,
그렇죠.
때 경제적인 부분이 좀 필요한데 그래서 홀인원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네.
아,
물론 그것도 좋지만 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홀인원이 되면 돈과 용품을 준다는데 믿어지시겠습니까?
아,
음,
그냥 무료로 줍니다. 회원만 가입하면 되는 건데 바로 이 앱입니다. 엑스페론에서 행사를 하는데요. XPERON APP을 설치하시면 골프장 나갈 때 내가 어느 골프장 간다라고 등록만 하시면 이렇게 돈을 주는데
음.
오,
최대 1,000만 원까지, 최대 1,000만 원까지 드리고요.
1,000만 원이요? <laughs>
최소한이라도 300만 원 상당의 경품을 받습니다. 현금 100만 원에
어,
야,
200만 원 상당의 경품을 받고요. 기가 막힌 건 스크린.
스크린이요?
스크린에서는 되게 많이 나오죠.
스크린에서는 많이 나오죠.
엄청 나와요. 우리 스크린 치면 계속 홀인원 했습니다.
네.
홀인원 했습니다. 계속 뜨는데 그분도 받는데요.
그러니까요.
얼마 받느냐? 150만 원. 현금 50만 원에 100만 원짜리 경품의 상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야, 또?
이 앱을 깔 때요.
네.
제 아이디가 뮤직타임이거든요.
아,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또 알려야 돼. 뮤직타임 추천으로 까시면 저한테 좀 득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그렇겠네요.
어,
또 누굴 추천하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렇죠.
엑스페론을 검색하셔서요. 회원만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골프장 나가기 10분 전까지만 내가 어느 골프장 갑니다 라고 등록만 하시면
음.
네.
홀인원 됐을 때 얼마 준다고요?
1,000만 원.
그렇지. 최대 1,000만 원, 최소 300만 원
<laughs> 최대 1,000만. 야, 예.
<laughs> 네.
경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당장 깔아야겠죠?
당장 깔아야죠.
그러네요. 여기 잘 나와 있네요.
네, 골프 치는 밤에요? 네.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 구글 스토어에서 이제 찾아서 까시면 되고,
네.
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쪽에 들어가서 회원 가입하시고 거기에 등록하시면 되겠네요.
똑같아요. 예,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엑스페론과 함께 즐겁고 편안한 골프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아.
XPERON APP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굴러가는 모든 타이어 반드시 alignment합니다. 회전하는 골프볼 반드시 alignment가 필요합니다. Technology inside 엑스페론. Alignment 골프볼 엑스페론.